뭐야?
그만해.
오늘은 여기까지다.
맵다 매워. 존버해야겠는데 그냥? 절벽 존버. 앞에 어여어여어여어여어여어여. 아니, 굴라그를 여기서 해버리네. 굴라그.
도대체 어떤 싸움을. 아, 여기 자리 존나 좋다, 근데.
아야, 너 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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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굴라그. 이겨야 돼. 이거 이겨내야 돼. 견뎌. 버텨내야 돼. 견뎌 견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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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킴보다 절대.
아,
여기 좀 빡센데, 아무리 봐도, 요새.
딴 데 가자.
여기 한번 가볼래?
여기라 하시면 우리의 정신적 고향. 몰란다. 있다.
야! 누구에서?
정찰기 지원 바란다.
끝, 끝, 끝.
어, 여기 있다. 어, 수레시 보였어.
다음.
오우, 쉣!
EBR이야, 우리 팀. 하나, 한 대.
알린다. 현재 적팀이 노리고 있다.
오, 온다. 차. 뭐냐고, 이 새끼. 언제 가니? 뒤에 산에 한 대.
뭐야, 우리 위로 가는데, 진짜? 야, 여기 있다. 저 붙어야겠는데, 하나 했지 않았냐?
둘이야.
두 개. 야, 가빠 야무지게 깼거든?
순한다.
아, 근데 저거 못 잡은 거 에반데.
다운하네. 저게 사람인지 아닌지. 공수 때려봐! 하나 눕혔어, 파피.
어디야, 정확히? 안 보여.
파피. 하나 갑반데?
쓰러짐.
어. 그거 한 대. 죽을 거임, 곧. 끝, 끝.
다 끝?
응, 다 잡았어.
어. 어딨어, 맞지?
응, 맞아.
야, 낙하산.
확인. 다 바뀌었어.
어, 쓰러짐, 쓰러짐.
나이스.
컷. 야, 태연아.
실화냐?
정말 시야 야물딱지게 따지 않았냐?
그거 하나 다운. 위에.
아, 저거 어떡하지?
왼쪽 갑바 깠어, 스나.
적 공격이다!
아, 오른쪽도 쓰고 왼쪽도 쓰니까 이거 쉽지 않네.
태어나, 그냥 여기서 바로 차 타고 여기로 들어갈까?
응. 아, 갑바 없다, 이제. 아이고.
상황이 좋지 않다.
차 타고 그냥 들어가. 차 타고, 차 타고.
어, 여기 앞에 기절이야. 좋다.
어, 여기 많아, 많아. 그냥 차 타고 먼저 붙어버릴게.
어,
공격받고 있다!
오른쪽. 야, 그거 잡지 말고 들어와봐.
아빠 갈게, 아빠 갈게.
내가 커버 쳐줄게.
어.
갑바 깼고, 이제.
가스 접근 중 새 안전 지역을 표시한다.
왼쪽 붙었다.
이제 괜찮을 거야. 따라와. 폭탄 설치 중.
우리 팀이 하나
아,
C4 터뜨렸어.
아군 정밀 공습 개시.
이제 괜찮을 거야.
조심하라.
따라와.
폭탄 설치 중!
갑바 떨궈줄 수 있냐?
상황이 좋지 않다.
나 여기 보고 있어.
여기 뭐,
어, 여기 있다.
전진한다.
온다. 오른쪽 왼쪽 둘 다 있다. 여기 팀전멸.
5명 남았다. 이제 끝내버려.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왼쪽으로 가야 돼, 승재야.
맞냐? 아, 씨발.
하나 다운? 하나 남았어.
위에 언덕이야. 아,
내가 운전하지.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아직이다.
아빠, 너,
갑바.
아니, 씨발.
어디야? 저기 있다. 갑바 한 대.
어, 예, 제 팀 전멸이야.
나이스.
너! 엄마만 더 가보자. 무슨 됐으니까.
그래. 아, 예?
공격받고 있다!
예?
승리하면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다. 하지만 지면 거기까지다. 적을 처리하거나 목표를 점령하라.
오, 뭐.
깜짝이 해주어. 곧 전장으로 복귀한다.
나,
같이 가겠다.
뭐야? 뭔 버그야? 분명 넘어갔는데. 차 온다. 야, 여기 사람 찍힌다.
알아.
신바퀴. 20m 올. 팀전멸.
처치 완료.
어, 두 명, 두 명 컷.
어.
차 한 대 더 오는 거 그거야.
아직이다. 힘내.
저기 있다.
여기 방탄복이다.
여기 아래.
저쪽에 적!
어, 쓰러짐.
개피야, 얘. 얘 개피야. 나 갔다.
적의 추적을 피했다. 이제 안전하다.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끝이야?
모르겠어.
나 배드.
나 빼드, 나 빼드.
안전지역에 들어왔다. 적이 있는지 잘 살펴.
클레이모 설치 중.
여기 들어오면 <laughs> 끝장이다. 그래서 갑바 관리 같은 것도 해야 되겠네.
진짜말?
이게 무슨, 이게 뭐지?
<laughs> 아니, 씨발.
이게 무슨, <laughs>
나 밥 먹다가 알피자 만들니까 뒤졌어.
이게 무슨.
가스가 온다.
나 뭔데 오킨이야?
상공의 적 무인정
하나 붙었어.
힘 좀 찍어줘.
안전지역에 들어왔다. 적이 있는지 잘 살펴.
목표 확인.
방판에 뒤에?
어.
공격해.
여기는 스트라이커 3.
확인.
알겠다. 공격을 개시한다.
이렇게 찍었고.
나,
하나 더 있을걸?
우리 팀 잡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여기?
적 확인. 현재 10명 남았다.
여기?
이대로만 해. 확인.
하나 다운? 핑해. 그쵸?
전진한다.
운전할 사람이 필요한데.
너 차 타고 온 거다.
못 맞췄지로. 가스 접근. 안전지역을 재확인한다.
하고 온 거라고? 야발이네.
한 명 처치했다. 가스 접근 중이다.
얘 쫓아냈어.
응. 위로 올라가자, 위로.
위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간다.
안전지대로 가.
야, 위에 딱 언덕에.
적발견.
그거 컷?
현재 5명 남았다.
우리 아래?
자기장 뒤로 도는 거 조심해야 되는데. 야, 자기장 뒤로 도는 거 한번 볼게.
여기, 아니야, 파핑에 둘 들어가 있는 게 끝이야.
안전지역에서 너무 떨어져 있어.
가스 접근 중. 새 안전 지역으로
아끼면 죽는다.
새끼들이 나와야 된다.
마지막 기회다. 임무를 완수해.
너 여기 있어. 나 여기 위로 올라갈게. 나 어차피 부활 키트 있으니까. 네, 나와야 돼.
폭전이다. 하나 쓰러짐. 하나 컷.
응. 아직 안 나왔어. 뒤로 나오는 거 보자.
반대로 나올 수도 있다.
어. 앞에 나온 거 봐봐. 뒤 나온 거 볼게.
뒤로 나온 것도 내가 보고 있어.
지금 버틴다. 콜록콜록 소리 들린다. 아, 뒤로 나오다가 죽겠다, 이거.
아, 들어왔어.
어림도 잘했다.
나, 이지.
이건 넘버인데? 킹 갓버다, 이거. 딴 데서 존나, 아, 이거 왜 누워? 아이고.
투점배, 얘네.
뭐야?
승리하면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다. 하지만 지면 끝이야.
샷건에 그냥 녹았네, 우리 팀.
제군 본때를 보여줘.
죽겠다, 이거.
확실하게 전장으로 복귀한다.
오? 빡셌다, 뒤진 거 같은데? 다리 아래인 거 같은데?
태연아, 여기 들어가자.
여기다. 간다.
거기 내가 알아봤는데,
야, 존나 위에서 쓰나, 여기. 주핑.
이동 중이다.
주핑보다 더 위에다, 여기.
표시 완료. 이동해.
어어.
태연아, 파핑까지 들어갈 수 있어?
적을 찾았다. 적을 찾았다.
파핑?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적이다.
아,
주핑에 스나 있어.
마지막 건 실수다.
하나 쓰러짐. 아, 이거는 저기로 가야 되는데.
이동 중이다.
다리 올라간다. 하나 쓰러짐.
아, 나이스. 저기 밀자.
다리 아래?
어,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글라그.
목표 포착.
글라그 압박감. 이거 탐 파밍해야 돼. 무조건 가야 돼.
아,
쓰러짐.
가스 접근 중.
갑바 채우고 와. 갑바 채우고 와. 내가 뚫을게.
폭탄 설치 중.
팀전멸.
아군이다. 쏘지 마.
이거 우리가 먼저 가면 양각 맞거든? 위에랑 같이 뛰어야 되는데 위에가 지금 어디 있는지 가늠도 안 되니까 이게.
방금 했냐?
어, 나
여기로 와, 태어나. 되겠지, 씨발. 안 되면 사고인데. 야, 된다, 된다, 된다. 더 위로 갈게. 우리 팀 방독면 없이 오는 건데?
그러게. 쟤 안 된다. 쟤 안 돼서 돌아간다.
너가 있어, 나 같이 가. 심박수 찍으면서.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가자. 시야 확실히 따면서.
보인다.
목표 포착.
대가리 땄어. 계속 위로 올린다.
어, 여기 있다, 태어나.
방쪽으로 간다. 중앙 요청은 무시.
하나 쓰러짐.
적 발견.
스나?
가스가 온다.
저쪽에 적.
저 미노타우로스 엎드려 있어. 스나다, 얘. 걔도 쓰러짐.
현재 5명 남았다.
하나 남았어. 내 앞에 스나가 라스트.
여기.
놈들을 발견했다.
응. 여기.
이제 씹새끼야. <laughs>
훌륭한 실력이야.
어, 나 이거, 굿보이.
해줘야 되거든. 고마워. 존나 존나 재밌다. Good boy 해줘야지. 아, good boy.